자, 이게 뭘까요? 영어로 말하세요.
A, C.
땡, 딩동댕.
근데 여기 안과 갑자기 근데 눈, 이 시력 검사를 왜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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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 에이비씨디를 몰, 어, 잠깐.
네.
한글이랑 숫자랑 에이비씨디를 모를 수 있으니까, 음, 실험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선생님, 근데
진찰 시간 내가 심장 소리 듣고 아픈 점, 아픈 곳 찾는 거야.
어, 아무거나. 어.
진찰 시간 간지러울 수 있어.
진짜 시간.
근데 아픈 건 절대 아니야. 진찰 시간, 진찰 시간.
선생님, 뒤에 환자들이 지금 너무 많이 기다리는데 조금 너무 오래 기다려서 지금 다들 쓰러졌어요. 힘든가 봐요, 선생님.
아, 왜 빨리 일어나게 해주세요.
알았어요, 선생님. 선생님, 간호사 모두.
심장이 빨리 뛰는
아, 병명, 병명이 나왔나요?
네.
병명이 나왔으면 아야야 공책이죠. 자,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펜 안 줬어요.
펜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크롱이 병명은 뭔가요?
크롱의 법명은 자,
쓰신 건가요? 이거, 이거 눌러드릴까요, 선생님?
아니요.
아, 예.
크롱의 병명은 아, 그런데 어디가 아파요, 적었어요?
지금 진찰하실 때, <laughs> 선생님.
그런 아니 처음부터 다시 시작. 어디가 아파서 안 나오셨니?
아, 크롱크롱? 크롱크롱!
무슨 말이야?
저도 잘 모르겠는데, 선생님. 저는 간호뿐인, 저는 간호일 뿐인데요, 선생님. 선생님이 전 간호라고 했잖아요.
코가 아파요?
어, 코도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네, 그런데 코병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코는 이비인후과요, 선생님.
입이니까 자, 안과 아니고 입이니까 코.
네.
진찰할 시간 간, 간지러울 수 있어. 근데 아픈 건 절대 아니야.
선생님,
진찰할 시간, 진찰할 시간.
선생님, 그건 알겠는데요. 뒤에 지금 친구들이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괜찮아요.
선생님 되게 이상이시네요.
자, 보겠습니다. 심장이, 저, 심장은 정상이에요.
정말 다행이네요, 선생님. 아.
엉덩이 맞지 말고 어깨에 맞아주세요.
오늘 크롱이는 어깨로, 어깨에 주사 주시는 거예요, 선생님?
네.
자, 제가 줄까요, 선생님?
네.
톡톡톡톡 해야 돼요.
톡톡톡 접었어요.
아, 톡톡톡톡. 콕! 쭉.
됐어요.
이제 금방 나올 거예요, 크롱. 선생님, 멀쩡한 다리도 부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laughs>
자, 이제 연재보겠습니다.
대체 이거는 뭔데 갖고 있어야 되는 건가, 근데? 아무튼. 몇 도인가요, 선생님? 아, 그렇군요. 자, 에디 환자분 이제 내려오세요.
아니요!
아, 예, 그렇군요.
음.
선생님이, <laughs> 죄송해요. 제가 이 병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선생님이 저런 스타일인지 저도 몰랐네요, 선생님. 어. 자, 이제 주사 놓으면 되나요, 선생님?
네. 에디는 엉덩이에 맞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이 놓으실 건가요?
네, 선생님 볼게요.
꼭! 선생님, 꼬리 부러질 수, 꼬리 부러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자, 환자분, 계, 계산은 저기 수납실 가서 하시고요. 이제 안녕히 가세요.
안 돼요.
아직 안 돼요?
이거 안 했잖아. 이젠 약 받고 안녕히 계세요. 알겠어요?
아, 뭐 시력검사 끝났어요, 벌써?
네?
시력검사 끝났어요? 그 하나 보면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어머, 선생님, 너무.